안녕하십니까. 인터바이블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서론, 로마서 가운데 핵심 논쟁이 되어지는 것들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로마서에는 이제 장별로 신학자의 의견에 따라 그 의견을 달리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로마서 2장입니다. 로마서 2장에서 이중칭의론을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중칭의를 주장하는 자들, 미래적 칭의 개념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현재적 심판과 미래적 심판, 곧 최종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예수를 믿으면 의롭게 된다고 우리는 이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그 이신칭의는 우리를 안전하게 구원으로 이끌어준다고 확신하고 있는데, 이들의 주장은 이후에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삶이 의로운 삶으로 이어져야 마침내 미래적 마지막 날의 종말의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구원받을 수도 있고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다. 이와 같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 심판에서 의롭다고 평가를 받은 자가 구원에 이른다고 주장하여 이신칭의의 교리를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주장하는 말씀으로는 로마서 2장 13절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이런 말씀을 근거로 하여 율법의 행함의 의로움이 종말의 심판의 기준이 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입니다. 로마서 7장에 나타난 이 내용이 과연 사도 바울이 예수 믿기 전의 내용인가, 아니면 바울이 예수 믿고 난 이후의 내용인가, 학자들 간에 그 해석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해석에서 이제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는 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의 이 내용을 헬라어 원어 시제적으로 볼 때는 이 동사들이 주로 현재 시제와 미래 시제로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즉 과거 시제로 쓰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것이 바로 예수 믿기 전에 바울의 생애를 말한다는 주장을 반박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의 회심 이전의 내용이라고 주장하는 자들과 회심 이후의 내용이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는 바울의 회심 이후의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그리스도인들이 넘어지고 그리스도인들이 실족할 때 위로를 주는 그런 아주 좋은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하여 모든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에는 그리스도인의 죄와의 갈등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현재적으로 늘 우리의 심령의 싸움을 일으키는 그런 요소로 로마서 7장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에 이에 대한 해석에 대하여 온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로마서 11장 25절 26절, 온 이스라엘의 구원은 모든 이스라엘이 집단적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남은 자들 다수가, 많은 다수가 구원을 받게 될 것을 설명하는 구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세대주의 종말을 주장하는 자들은 이제 종말에 이스라엘의 거국적인 회개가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의 왕국이 이루어지며 다윗의 통치가 재현되어지는 그런 이제 이스라엘 왕국을 말할 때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해석이라 볼 수 없습니다. 로마서 13장에 보면 이제 그리스도인과 세상 정부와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하나님을 대적한 것을 제외하고는 정부의 권세자들에게 순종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권력에 대해서 또 세금을 내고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잘 감당하여 세상의 정부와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며 질서 있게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세상 권력 통치자의 모든 결정에 대해서, 모든 명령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경을 파괴하는 그런 명령에 대해서는 순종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로마서 16장입니다. 학자들 간에는 로마서 16장의 이 내용을, 인물들을 볼 때 이 로마서 편지는 로마 교회를 보내는 것이 아니고 이 서신은 에베소 교회로 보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알 수 있을까? 로마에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언급하고 있을까? 그런 내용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명확하게 로마 16장에 나타난 인물들은 로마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로마 16장의 등장인물이 에베소 지역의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근거로 하여 로마 교회가 아닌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문안 인사를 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것입니다. 예, 결론입니다. 로마서를 해석함에 있어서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의 그릇된 해석은 구원의 교리를 무너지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의 해석은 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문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로마서 서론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